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오늘 소개할 차량은 제네시스 GV80 차량입니다. 2020년 7월 최초 등록된 차량으로 약 49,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사륜구동 차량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깔끔한 내외관을 보유한 차량입니다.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 차량입니다. 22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 보시겠습니다. 핸들입니다. 핸들 리모컨, paddle shift, cruise control이 적용된 차량입니다. 계기판입니다. 계기판상 총 주행거리는 49,065km입니다. 헤드업 디스플레이입니다. 블랙박스와 빌트인 캠이 적용된 차량입니다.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around view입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트렁크 보시겠습니다. 압축 도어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